안녕하세요. 그래버 클로이입니다. 직장인이라면 하루에도 몇 번씩 주고받게 되는 이메일. 도대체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대부분의 신입사원들은 한 번씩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메일 제목 작성조차도 어렵게 느껴지는 사회초년생이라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핵심 비즈니스 이메일 단기 코칭을 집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비즈니스 이메일 작성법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메일의 제목입니다. 이메일의 첫인상이라고도 할 수 있는 제목은 수신자가 이메일을 확인할 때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 주변만 봐도 이메일 제목을 친한 친구한테 카톡하듯이 보내는 사람이 아주 많죠? 제가 실제로 받았던 이메일 중 가장 좋지 않은 예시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목엔 자신의 이름만을 밝히는 것이 아닌 핵심 사항이 명확히 나타나야 하는데요. 제목만 봤을 때 메일 속에 담겨있는 업무가 무엇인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핵심 요소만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핵심 키워드와 함께 요청, 관련, 보고, 긴급, 중요 등을 말머리에 넣어 수신인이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추가 팁도 알고 가세요. 팁 하나, 메일을 회신할 때에는 답장 기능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받은 메일을 수정 없이 사용하게 되면 메일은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어 회신 시 제목을 한번 변경해준다면 훨씬 더 수월하게 메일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팁 2. 첨부 파일을 포함하는 경우 제목에 첨부 문건 제중 또는 관련 자료 첨부 등을 표기해 수신자가 첨부 파일까지 검토해야 한다는 사실을 제목에서 확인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목 다음으로 중요한 내용은 바로 이메일 본문입니다. 이메일 본문은 간결하고 정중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두엔 간단한 인사와 자기소개로 시작하며 이후 상대방의 이름과 직함을 넣어 함께 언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본문에는 가벼운 인사말은 줄이고 자신이 메일을 보낸 배경을 밝힌 뒤 목적과 요청사항을 작성해서 상대방이 내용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본문의 전달사항이 2건 이상일 경우 각 내용의 시작에 번호를 붙여 상대방이 내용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중요사항에는 볼드 처리, 색 변경, 밑줄 등 글씨 효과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받는 사람이 단독 수신자인 경우는 문제없지만 그룹 또는 복수일 경우 특정 대상을 지정해주지 않으면 수신자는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일의 주 수신자 앞에 골뱅이를 붙여서 명확한 요청사항을 작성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정해진 날짜에 피드백이나 답장이 필요하다면 날짜와 시간을 정확하게 함께 작성해주세요. 다음은 첨부 파일입니다. 파일명은 수신자가 메일의 내용을 바로 확인 가능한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파일 이름을 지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파일을 첨부하고 파일에 대한 내용을 작성하지 않는다면 수신인은 내용을 빠르게 숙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첨부 파일의 내용을 따로 요약해 작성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기획자는 첨부 파일을 공유하는 일이 많기에 간략한 내용이라도 꼭 함께 작성해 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상대방과 함께 편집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변조가 가능한 파일은 외부로 유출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부로 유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되도록 파일의 내용을 PDF 파일로 저장하거나 워터마크를 삽입해 전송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 수신과 참조, 그리고 숨은 참조 기능입니다. 이메일에서 받은 사람을 정확하게 지정하는 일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이메일을 쓰느냐에 따라 이메일의 형식과 작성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선배, 후배에게는 업무의 약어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프로젝트의 틀만 알고 있는 경영진의 경우 약어를 사용하면 몽둥이로 맞아야 결국 내가 수신자를 정확히 타겟팅해야 효과적인 이메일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받는 사람과 참조, 숨은 참조 등 비즈니스 이메일 약자의 의미를 명확히 이해하고 적용해야 올바른 방법으로 이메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메일에 사용되는 꼭 필요한 회사 용어를 파헤쳐보자. 온라인 소통의 기본인 이메일은 직장인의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고 간결한 정보 전달은 소통의 질을 높여줄 수 있으므로 올바른 이메일 작성법을 인지하고 이메일을 작성해보세요. 아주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그래버 클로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